인섹님 현역 시절에 플레임이랑 와츠님보다 잘생겼다고 하는데 사실인가요?
아, 부캐 한 판 하고 어, 본캐 솔랭하러 가볼까? 아, 원 정글이에요. 에이씨, 그냥 본캐하러 가야 되겠다. 즐거웠다 그랜드마스터. 다이아 일 일동은 인섹님의 귀향을 환영합니다. 야, 아직 그까지는 그래도 멀었어. <laughs> 그마컷? 한 이십사 점이네요 그마컷. 한 다섯 판 정도만 돌려놔야 되겠다. <coughs> 아이, 그마 행님들이 캐리해 주시겠지? 야, 우리 불태우자고 그냥.
절망이 뭔지 똑똑히 보여주마.
아, 저거 카운터 아니야?
기지 않더군. 화약통이다. 또 간다.
안 되겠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 새끼는 절대 믿지 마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괜찮은데 이거는 상당히? 어, 요네야 좋았다. 야. 그렇지 요네야. 바로 나는 버스용 닌자 타비의 핑크 와드를. <laughs> 뭘 맞당 행동이야.
가차없이 처단하마.
<coughs> 이게 갱플업계 일 위도 탑 정글이 에이디면 이거부터 산다니까?
학살 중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와, 이 새끼 눈치가 빠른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야미! 이 맛이지 갱플랭크는.
학살 중
타오르는 불길 속에서
이거는 근데 무리가 아닐까?
또 간다.
어? 잠깐만.
바다는 잊었겠지.
노플이긴 해?
난
빵이야.
적을
아! 네오씨! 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, 아이, 진정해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진짜?
배신은 상처에 소금을 뿌리는 쓰라리다.
어, 그래 그래 여기까지. 그럴 수 있어요 연애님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내 사전에 인내심이란 없지.
어, 도망가자 이제.
아, 요네야! 그럴 수 있지.
갈 때가 되었다.
꺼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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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져. 밀지마 밀지마. 어디서 손대.
파도를 타고 내가 돌아왔다.
아, 근데 이거 에바 안 치고 그냥 기한 탔으면 됐는데. 이거 요네가 뭘 하건 말건? 난 내 할 걸 했어야 되는데.
난 망자들의 찬송이다.
<laughs> 어, 잠깐만. 리신아 방금 뭐 한 거야?
내 배와 함께
적을 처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언제나 뒤를 잘 살펴야지.
기분 나쁘니까 한번 싸주고. 와, 아니 이제 <laughs> 잠깐만. 나 방금 소름 돋았어.
한결 심판의 날이 다가온다.
아, 뭐야. 잡긴 잡겠는데? 어? 와, 이거 징크스 궁이 딱 떨어지네. 나이스.
증오는 어린애들이나 쓰는
어, 샤코야! 뭐냐 너.
마약통이다. 다시 돌아갈 때가 되었.
한번 주는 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? 하자고?
단호박을 만들어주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냥 주자니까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어, 이건 좀 위험한데?
적이 학살 중입니다.
내 배와 함께 사라진
적을 처치했습니다.
우리 팀 도대체 정체를 모르겠네. <laughs> 아니, 우리 팀 정체를 모르겠어. 잘하는 건지 던지는 건지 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아, 나 갱플 좀 늘긴 했다 그래도.
소환사 한 명이
그래, 이 정도면. 아, 페이커 아닙니다. 페인커입니다. 이거 도와줘? 어, 괜찮아. 우리 둘만 본 거야. 그냥 대충 원거리 씨에스 주워 먹자. 아래쪽 잘하고 있으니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라가스가 이게 좋거든요. 파밍 좀 안 해도 돼. 뭐 안 한 대로 살지 뭐. 아니, 왜 그래요? 못 죽이잖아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아, 나이스. 어, 야, 니가 죽은 거 에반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저 죽였으면 안 됐나 그냥? 아, 깨비. 야, 도발에 같이 들어가면 안 되는데. 아니, 방금 그니까 나만 들어가서 쟤네 저지하고 키아나가 갈리오 도발 빠진 거 보고 들어가면은 다 잡을 텐데. 응, 다 먹었어? 아이, 근데 니달리아 이 어깨에 집을 한번 잘 털어야 되는 거 알지? 요즘 메타. 아니, 그 게임 끝나지, 게임 끝날 때까지 안 털어도 되긴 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
전설의 더블 킬. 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너무 많이 맞았다. <coughs> 오, 뭐야, 방금. 어, 잠깐만. 이 방금 점프해 준 거임?
파괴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잠깐, 우리 팀 포지션이 너무 초공격적인 포지션이야.
포탑을 파괴.
빨리 가져야 될 것 같은 이 포지션. 금방이라도 사고가 날 것 같은 이 포지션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! <laughs> 어, 그 캐리 받았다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누가 명예를 준 걸까요? 니달리밖에 없지 사실. 탑에서 잘 버텨줬다 준, 준 상 아닐까요? 아, 그냥 정글 입장에선 알죠. 내가 반대쪽에서 뭐 하는데 위에서 뭐 안 당해준다? 그럼 그냥 그것만으로도 만족이야 사실. 아, 근데 유치하들 없구나.
실수하지 마.
절대 안 죽겠다는 의지가 보이네요.
미니언
비겁한 자에게 관용은 없다.
분이 당했습니다.
내 손에 죽어라.
아, 나도 그부가 유체화 전멸이라 딱히 킬은 안 나오겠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?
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행이다. 그부가 선 한번 넘어줬네. 아, 나 컨디션이 안 좋은데? 안 하는 게 좋지 않을까? 아이고, 유미가 와버리네. 아, 졌어야 됐네. 어, 다행이다. 살아서 그나마 다행이다. 아, 이 새끼 월식이야? 아, 저 아이템, 씨! 가격 좀 올려봐! 진짜 딱 이백 원만 올리자. 나 진짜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이백 원만 올리자. 너무 빨리 나와 저거 라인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에이, 하지 말지 거기. 삼 대 이인데 왜. 그럼 나도 다이브 아니야?
파괴했습니다.
아니네. 야야야야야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 왜? 아니, 아 그래. <laughs> 아, 차라리 낫다 이게. 아유 참 전투를 좋아해. 아, 카이사 지투 원딜이라고?
전설의 출현.
어쩐지 잘하더라. 대기 타면 잡을 말라나?
전설의 출현. 더블 킬.
뭐 살기라도 느낀 거임? 아, 방풀은 절대 아니지 방금은. 저건 방풀에서 나오는 속도가 아니야 오히려. 기의 흐름을 진짜 느껴버린 것 같은데 저 친구?
제압되었습니다.
어, 오케이. 뭐가 있다 여기. 진짜해?
비겁한 자에게 관용은
이거 아니지 않을까요?
제압되었습니다.
나는 하자고 해서 했을 뿐이야.
내 목표는 명확하지.
어그로 잘 빼긴 했어.
난 멈추지 않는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우, 위험했다. 바로 먹자는 것 같은데?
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?
라고 하는데 벌써 피가 이렇다고? 바로 나온 지 십오 초 만에? 아, 역시 현역의 판단, 공익의 판단이랑은 좀 다르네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간다, 다리우스 뒤잡으러. 뒤를 잡은 다리우스.
되었습니다.
다리우스 출동! 잉, 밟은 대가리. 아, 못 찍었네. 야, 이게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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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왜? 그니까 그 녀석 좀 매콤한데? 어? 드르륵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. 친구야, 숨어! 어, 야, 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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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. 그렇지, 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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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. 숨으면 아무도 몰라. <laughs> 그래, 그래. 유미 한 접시? 아! <laughs> 에코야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, 잠깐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, 그렇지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아, 이번 판 아무것도 안 했다. 근데 뭐 <laughs> 서로 한 거 없어, 탑은. 그레이브즈야, 그냥 지나가다가 음? 비행기에 치였다 생각해. 어떡해. 이런 게임인 거 알잖아. 일단 그만은 무조건 됐고, 일단 오늘 목표 이 정도면 된 거 같은데. 오늘 삼 승 일 패? 본캐나 이 정도만 해도 될 것 같은데. 부캐나 좀 하러 갈까?
섹 선생님 챌린저는 안 가시나요?
거기는 제 마음의 짐이 너무 크네요. 저 안 나가면 대구는 누군가 안 지키겠죠?